됐어? 여러분 마지막으로 즐길 준비 됐어요? 예! 다 같이 한번 일어서서 놀아볼까요? 오케이. 쿵빠 쿵쿵빠 쿵빠 쿵쿵빠 쿵빠 쿵쿵빠 One, two, one, two, three, four. 소리 질러! 쿵빠 쿵쿵빠 쿵빠 쿵쿵빠 주문을 외워보자. 쿵빠 쿵쿵빠 주문을 외워보자. 쿵빠 쿵쿵빠 쿵빠 쿵쿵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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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할 수 있어. 난 천재 장보고 다같이 승조원도 되고 뮤지션도 되고 언젠간 터질 거야 숨겨진 포텐. 화려한 스타 되어 전국 투어 콘서트. 난 천재 장보고. 쿵빠 쿵쿵빠 마법의 주문 램프 속 지니는 나오지 않지만 쿵빠 쿵쿵빠 뭐든 가능해. 내가 너의 지니가 되어줄게.
그래도 살아간다 사라지지 않는다. 자꾸 말을 못해.
마법의 주문 다이어트 싫어 아직
점심 메뉴 고민하기.
쿵빠 쿵쿵빠 마법의 주문 주말엔 더 잘 거야 등산 가자. 쿵빠 쿵쿵빠 뭐든 가능해. 퇴근 후에 업무 카톡 싫어. 뭐든지.
가능해. 쿵쾅 쿵쿵 뭐든지 가능해. Oh, yeah. 지니가 되어줄게. 뭐든지 가능해. 넌 할 수 있어. Say!
리키.
여러분 오늘 목 쉴 때까지 노래해야 돼요. 알겠죠? 오늘 진짜 마지막이야. 진짜 마지막이야. 그렇게 가자! 우! 다 같이 뛰어! 들어봤니 City Hero?
육교 위에 붉은 망토
본 적 있니 City Hero?
빌딩 숲을 날아가는
지금 바로 내 옆에 나타났다. 혼내주는 회사원. 그건 나, 그건 나. 바쁜 도시 속에 살아있는 그건 나, 그건 나. 회색 도시 위에 노래하는 히어로. 본 적 있니? 본 적 있니 City Hero?
정체 숨긴 붉은 갑옷 직장인
아, 본 적 있니 City Hero?
도로 위에 불시착한 외계인.
숨겨왔던 내 정체 그래 지금 너의 옆에 바로 나. 그건 나, 그건 나. 바쁜 도시 속에 살아있는 그건 나, 그건 나. 바쁜 도시 속에 살아있는 그건 나, 그건 나. 바쁜 도시 속에 살아있는 그건 나, 그건 나. 회색 도시 위에 노래하는 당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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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히어로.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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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히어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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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city 히어로. 나 나 나 나의 히어로. 너 너 너 나의 히어로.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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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city hero. 이제 진짜 여러분들 차례예요. 다 같이 즐, 즐길 준비 됐어요? 오케이. One, two, one, two, three, four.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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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히어로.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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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히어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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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에스케이.
자, 한 번 더. One, two, three, four.
나, 나, 나의 히어로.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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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히어로.
오케이, 저기 뒤쪽에 있는 분들까지 한 번 더 갈게요. One, two, one, two, three, four. 잘한다. 다시 한번 가볼까요? One, two, one, two, three, four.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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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히어로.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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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히어로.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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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city hero. 다 같이 소리 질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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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히어로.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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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히어로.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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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city hero. 나는 city hero. 이지함.
와, 너무 멋있다! 와,
어, 좋아. 목이 쉰 것 같아. 좋아요.
멋있다!
준비됐어?
안, 안, 안 됐어.
아,
안 됐어. 셔츠까지 벗어야 돼.
와, 와!
나 먼저 가 있을게 그러면.
음. 고장난 것 같아.
전기 바이크로 바꿨습니다. 파킹해주세요. 전기 바이크예요, 전기 바이크. 네, 거기 있어.
예. 예.
자, 등 좀 맞대볼까?
별걸 다 한다. 오케이.
자, 저희가 락앤롤 하면 Maybe 해주실 거죠? 네! 정말 감사했습니다.
와.
Rock and roll! Baby!
소리 더 낼 수 있죠? 아직 안 지쳤죠? 오케이, 마지막까지 미친 듯이 놀아봅시다. 소리 질러!
저기 해가 지고 뒤에 별이 뜨면 나는 변신하지. 두 손에 엠아이씨 기타 턱시도는 찢어버려 드레스도 태워. 규칙은 중요하지 않아. 오늘 밤은 네 맘대로 놀아. Oh, oh, oh. 난 신데렐라맨. 열두 시가 넘어도 잠들지 않아. Oh, oh, oh. 난 신데렐라맨. 열두 시가 넘어도 집에 가지 않아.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여러분. 지치면 안 돼요. 자, 그럼 목이 터져라 외쳐봅시다. 자, 여섯 시!
퇴근!
여섯 시!
퇴근!
여섯 시!
퇴근!
감사합니다. 마지막까지 소리 질러! 빠바빠빠!
연회장 문을 닫아 출근 따윈 없어. 오늘 밤은 유리구두 던져버려 맨발로 춤춰봐. 남의 시선 신경 꺼버리고 오늘 밤은 네 맘대로 놀아. Oh, oh, oh. 나는 신데렐라맨. 열두 시가 넘어도 잠들지 않지. Oh, oh, oh. 나는 신데렐라맨. 열두 시가 넘어도 집에 가지 않아. 이 벨로체니 구두 따위 벗어 던져. 종이 울리면 기타로 난 신데렐라맨. 열두 시가 넘어도 잠들지 않아. Oh, oh, oh. 난 신데렐라맨. 열두 시가 넘어도 집에 가지 않아.
어, 나는 신데렐라 맨. 어, 나는 신데렐라 맨. 어, 나는 신데렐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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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앵콜!
뭐예요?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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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리키 준비됐어? 오케이.
준비됐어요? 잊지마 나의 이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작은 별 작은 별 빛나는 법을 잃어버린 수많은 수많은 별의 이름을 누가 붙였을까? 왜 그 중에 나의 이름은 없을까?
한때는 별이 되고 싶었지. 아니 나도 별이 될 줄 알았지.
지금은 그냥 하늘에 묻혀 숨을 쉬어가는 것도 벅차. 잊지마 나의 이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작은 별 작은 별 빛나는 법을 잃어버린. 잊지마 나의 이름 이렇게 잊혀져야 할까? 누가 나의 빛을 기억해줄까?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줄까?
와!
여러분 마지막 떼창입니다. 준비됐어요? 잊지마. 누가 나의 이름 기억해줄까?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줄까?
와!
잊지마 나의 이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작은 별 작은 별 빛나는 법을 잃어버린 잊지마 나의 이름 이렇게 잊혀져야 할까. 누가 날 기억해줄까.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줄까. Oh, 잊지마 나의 이름.
와! 멋있다! 멋있다! 와! 와!
행복했어요.
재밌었어요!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laughs> 어, 여섯 시 퇴근은 내일이 진짜 진짜 마지막이잖아요. 내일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계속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지금 저희는 지금까지 평범한 직장인 밴드 여섯 시 퇴근이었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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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소연 최고다! 멋지다 정소연! 와!